저는 금산 받들교회를 섬기고 있는 농부 목사 김명준입니다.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이 넘치는 농촌에서 농사를 지으며 하나님의 생명을 살리는 귀한 도구로 일하고 있습니다. 저희 받들교회는 하나님의 생명을 지키고 농업을 지키고 또 농촌과 농민을 지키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힘쓰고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저희가 만든 하늘 선물 생강청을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립니다. 하늘 선물 생강청은 저희가 20여 년 전부터 농약이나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친환경으로 안전하게 이렇게 농사를 지어온 땅에서 생강 농사를 짓고 그 생강으로 생강청을 만들었습니다. 저희들 생강은 토종 생강이고 그리고 그 토종 생강과 신품종 무농약 생강을 함께 해서 생강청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설탕은 유기농 설탕으로 해서 우리 회원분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강청을 만들었습니다. 이 생강청을 통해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의 마음과 그리고 몸과 영혼이 따뜻해지고 건강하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하늘 선물 생강청을 소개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